빌리진.
어, 자기야 이거 봐. 와, 뒤로 너무 잘 빨려.
와우. 오늘의 의뢰는 먼지 폭발 신혼집. 거기다 강아지까지. 자, 가봅시다. 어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아니, 이렇게 예쁜 강아지가 있는데 뭐 청소하는데 불편함이 있으시다고요?
얘가 털이 너무 많이 날려서 미치겠어요.
아유, 털털한 녀석. 아, 실제로 여기저기 그냥 개털이 보이네. 어느 정도예요?
강아지를 키우다 보니까 구석에 뭔가 먼지랑 털이 좀 잘 쌓여서 청소하기가 힘들어요.
야, 청소기를 믿었는데 이러면 배신이지. 두 분의 고민을 싹 해결해 드리기 위해 가져왔습니다. 샤크 파워클린 삼백육십! 기존 청소기들은 앞으로만 먼지를 빨아들이는데 샤크는 앞, 옆, 뒤 삼백육십 도 전방향에서 빨아들이는 빌리진.
어, 자기야 이거 봐.
잘 빨린다.
에이. 우와. 자, 그리고 카페트로 간다. 브러쉬 회전 속도가 달라집니다. 봐요. 야, 이거 봐요. 이거 카펫 지금 새로 파셔도 돼, 가요. 아까 가장자리 막 구석에 개털이 막 쌓여 있다고 하셨잖아요. 요게 엣지 센서라는 기능이 있어요.
오.
지금 벽을 지금 스치기만 해도 쫙쫙 빨아들이죠.
오.
먼지 양에 따라서 흡입력이 달라져요.
오, 소리가 진짜 커진다.
오.
그죠?
어, 점점 커지는 것 같은데?
오! 자, 이렇게 청소가 끝났고 먼지들이 여기 다 들어가 있죠. 개털부터.
네.
그냥 꽂으면 자동으로.
오.
대박이죠?
네.
<laughs> 앞뒤 좌우 삼백육십 도 클리닝으로 구석구석 깨끗하게 샤크 파워클린 삼백육십 해결 샤크!